안녕하십니까. 재건사연합회장 겸 미래기업 대표 진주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사탄으로 어, 업자들이, 업체장들이 돈을 잘 안 줄 적에 빨리 구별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음, 자기 사업해가지고 음, 십오 년 이상 자기 사업을 한 번도 접지 않고 계속 그 사업을 하는, 운영하는 사람들은 임금을 지불 잘 합니다. 그런 이제 노동부 불려가서 뭐 말 많고 그러지는 않고 그렇거든요. 저도 사업한 이십 년 돼가 저도 아직 임금, 임금 없고 그런 적 없습니다. 저도 아직 이십 년 동안 임금 잘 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는, 음, 작업자도 그렇게 해야 되고 사업자도 마찬가지인데, 사업자도 이제 뭐 돈 뭐 얼마 안 되는 거, 그 몇천억 갖고 뭐 몇백억 갖고 뭐 그 끄떡거리고 그럴 그런, 그런 필요 없거든요. 뭐 요즘 뭐 빌딩 하나 해봤자 몇백억 올라간다 아닙니까? 그게 중요한 것보다는 사람이 추접잖아요. 사람이 첫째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돈 갖고 날라봤자 어디 갔지 그 뭐 도망 못 갑니다. 전화 한 통이면 돌아가고 인터넷 한 통이면, 어? 바로, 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대한민국 어디 가도 임금 띠먹고 도망 못 갑니다. 다 붙잡힙니다. 붙잡으면 징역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딴 건 없고, 음, 작업자들은 첫째 회사를 일을 할 적에 그 사람이 사업, 사업자가 사업을 했는지가 얼마나 됐는가 보고 십오 년 이상 했다 이러면은 일단 임금을 안 떼먹는다고 그래 봐야 됩니다. 기업 시작한 지, 기업 연도. 근데 십오 년이 안 되고 이제 막 기업했다 이러면 다시 접어가지고 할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보통 처음 기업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이름은, 회사 이름은 바뀌더라도 계속 사업을 해서 처음부터 해가지고 부도 안 내고 부도 계속 회사 명칭만 바뀌더라도 계속 하면 그거는 튼튼한 있습니다. 그거는 계속 오래 다닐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저, 저 미래 기업의 이제 미래조선화학 법인도 마찬가지지만 또 이제 회사를 하면서 이제 관급공사나 일반 시중공사 이런 것도 많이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하면 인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원이 많이 필요하고, 우리는 조선, 석유화학 플랜트, 그 다음에 건설도 합니다. 건설, 도로, 도로, 도로 교량, 교량, 철도, 뭐 육교, 집 짓는 거, 아파트, 건설, 빌딩 모든 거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일반 저 관급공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해외 또 인력, 해외 인력 수출도 하고, 해외 인력 수출해가 외국도 공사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사람 말 필요하면은 제가 공개적으로 유튜브에 모집하든지 그 제가 옆에 모임, 모집을 하겠습니다. 하는데 지금 이제 서서히 이제 에스오엘의 공사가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에스오엘이, 에스오엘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공사인데 보통 한 이 년, 삼 년 이래 보면, 길게 보면 그래 보면 됩니다. 짧게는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한 이 년, 삼 년 이래 보면 되는데 지금 이제 에스오엘에 사람들 많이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이제 시동하려고 그래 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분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이수 지실장님도 에스오엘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우리 형하고 같이 팀 맞춰 오늘 출근을 하는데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어, 새로 또 에스케이에 또 박이수 지실장 하기 대신 에스케이에 제가 마루탱크 반장도 필요하고 제가 한 사람 치부사나 많이 용접사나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필요하게 되면 그때 내가 문자 날리고 그렇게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앞으로 이제 돈 벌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 많이 생기고, 어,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 유튜브를 이렇게 보니까, 어, 젊은 이십 대가, 이십 대 청년이 대학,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특고, 특목고등학교 졸업해서, 어, 대학을 가지 않고 회사 바로 취직해가지고 한 달에 뭐 자기 친구들 한 사람만, 친구들 중 한 명만 대학 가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고등학교 졸업해서 취업을 회사 취업했다 그러더라고요. 했는데 이제 음, 대학 한 사람만, 다섯 명 중에 대학 한 명만 갔는데 그, 그 사람은 과도 간호학과, <laughs> 여자들이 하는 간호학과 들어가서 그렇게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우리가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게 이십, 삼십 대 사람들이 지금 결혼을 안 하는데 결혼 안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결혼 안 한다고 그럴 때 사회가 결혼 안 하는 조건을 만든다 이래가 하는 것도 절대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제가 앞으로 결혼 상담소도 결정사를 만들어서 운영할 건데 지금 이십, 삼십 대 애들이 빚이 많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빚을 가지게 되면은, 원치 않은 빚을 가지게 되면 자기가 취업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취업 제약을 받죠. 내 아는 선배 저 딸도, 어? 자기 선배가 빚이 있어가지고 대기업 은행에 취업했는데 그 떨어지고 생활공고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빚이 없어야 됩니다. 그 쓸데없는 빚이. 그래, 빚이 있으면 빨리 갚아라고, 상환하라고 그렇게 하거든요. 며칠 전에 유튜브 그거 보니까 빚 빨리 갚는 거 여성분 나와 대표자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빚이 없을 때에 빨리 회사를 다니고 자기가 이득을 그걸 해가지고 하면서 결혼도 빨리 하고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맞잖아요. 빚 없고 이러는데 뭐, 뭐 제약이 뭐 있습니까? 여자가 꼭 누가 뭐 남자가 돈 있고 집 있고 뭐, 어? 직업 좋아야 뭐 여자보고 시집 온다는 그 법이 어디 뭐 정해놨습니까? 그 문서를 정해놓고 여자가 어디 달고 다닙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그 그냥 남자가 건실하고 건장하고 지가 돈 벌을 수 있는 자신 있고 내가 한번 가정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다, 한번 살아볼래 이렇게 하면 여자는 따라옵니다. 그게 남자의 힘입니다. 근데 게다 이게 뭐 어떻고 사회가 어떻고 여자가 뭐 이러고 어떻고 이렇게 하는 거는 다 그거는 그 변명이고 변, 그런 의미 보면 변명입니다. 현실은 안 그렇습니다. 제가 겪어보니 그렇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약간, 약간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어, 다 그런 건 아닌데, 그 물론 이제 그런 게 여세가 지금 시월 여세가 세월이 그런 식으로 돼 있겠죠. 돼 있는데 그거 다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따라갈 필요 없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진짜 빠른 사람은 옛날에 내 우리 동기 중에 중학교 졸업해가 바로 결혼하는 애 있었거든요. 중학교 졸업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취하고 제, 그 여자친구도 저 마누라도 고등학교 열일곱 살 때 둘이 동거해가지고 아도 열아홉 살 때 낳아놓고 그랬는데 지금 건설회사 사장돼 있습니다. 건설회사 회장돼 있다니까요. 일찍 결혼한다고 해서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빨리 결혼하면 빨리 되는 거고 뭐든지 다 마찬가지거든요. 출세도 빨리 하면 빨리 되는 거지. 뭐 늦게 해, 자꾸 늦으면 늦는 거지. 자꾸 뭐, 뭐 늦는데 무슨 빨리 한다고 해서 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거는 들을 필요도 없고 다 그건 거짓말이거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보면은 결혼을 안 하고 이십, 삼십 대에도 결혼 안 한다는 거는 그거는 분명히 그 애가 무슨 이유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딴 이유가 없고 말을 안 해서 빚이 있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빚이 있다든지 자기가 채권에 그게 채권에 대한 채무가 있으면은 자기가 할, 할 수 있는데 마음대로 못 하거든요. 제, 제약을 받는단 말입니다. 취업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그렇거든요. 그 제약을 받는데 무슨, 그렇습니까? 휴대폰도 지 마음대로 못 쓰고 차도 못 쓰는데 어떻게 저희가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아시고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회는 냉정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누가 남들이 자기한테 냉정하다고 천 원짜리 하나 주는 사람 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힘들 적에는 이를 악물고 살아야 됩니다. 이를 악물고 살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